아, 날이 더우니까 그런가 보다.
오, 장난 아니야.
수박, 어이구, 진짜네?
헐.
웬일이야?
수박 열었는데?
<laughs> 야,
당신 그 수박 씨 뿌린 거 영상 올리지 않았어?
어, 아니 올렸어.
그러면 그거 다시 올려야지. 수박,
와, 대박.
수박, 아니, 저기 옥잠화 꽃 핀 거 봐.
어머,
야, 수박 열렸다고 올려야지, 그러면.
어, 너무 신기해, 너무 신기해.
수박이,
야,
어메, 내가 처음 봤네.
그래서 구월 말 정도 되면 따먹을 수 있겠다.
<laughs> 좀 짱인데? <laughs>
딱 없지. 날 이렇게 날이 더우니까 그래.
와, 이거 하나 열었나?
날 저기 하면 저렇게 안 자자는데? 한 개지 뭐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또 꽃 폈어. 이거 또 열린다는 거 아니야, 이거?
저 열면 이제 설이 오면 끝이지. 뭐.
닦아.
아, 따지 마.
아이, 또, 더 해야지.
<laughs> 와, 신기해, 신기해.
아니, 수박이 열었네.
어머, 어머, 어머.
아이고, 신기해.
얘 봐, 얘 봐, 얘 봐. 얘 어디까지 가는 거야?
됐어, 여기까지 올려.
내, 내년 여름에 한 몇 개 열리겠네.
이야, 수박이 열렸습니다. 어, 끝내준다. 주먹만 해, 주먹. <laughs> 귀엽다. 음.